푸른 것을 먹어본다. 지하 감옥에서 정신을 잃는다. 상속자를 가진다. 일단 이 미션을 주로 해볼게요. 남부 영화로부터 사십 권의 서적이 현상되었습니다. 도서관을 건설합시다. 이제 그 윌리엄 왕의 아들 에드워드. 알겠노라. 오늘 아침 폐하 요즘은 만병초와 같은 냄새가 납니다. 당분간은 말을 타고 외출하시는 거 삼가해주세요. 군사를 올려야 된다. 폐하와 왕녀의 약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거절한다면 전쟁으로 간줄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올려주는 거였죠? 무기와 전술에 관한 새로운 실험에 착수하고 싶습니다만 원조해 줄 수 있은가요? 그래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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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왕비님에게 새로운 권한을 드려야 합니다. 유한나비께서는 백성들과 병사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아니 된다. 아, 떨어졌다. 이자는 오 퍼센트입니다. 알겠다. 돈이 부족하다. 우리 상인길드가 상거래를 통제한 덕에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했습니다. 중앙은행을 설립합시다. 은행을 설립하면은 또 이런 밑에 있는 버프가 있겠죠? 매년 효과가 발생. 재정난에 빠졌을 때 중앙은행이 보호해줄 것이다. 자금이 부족했을 때 얼마든지 화폐를 만들면 된다. 화폐를 얼마든지 찍어 만드는 그런. 저와 함께 축하합시다. 돈을 쓰는 거겠죠? 받는 게 아니라? 아, 그렇지. 빚을 갚아줄 시간입니다. 알겠다. 진료소가 광신도 집단에게 습격당했습니다. 신의 힘을 품은 폐하의 손만이 환자를 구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알겠다. 오, 딱, 딱, 딱이다. 아, 지금 급격히 차이가 나네, 이게. 사다리꼴 뭐야. 봄부터 여름에 걸쳐 왕도의 악재가 날이 갈수록 심해집니다. 하수도를 정비합시다. 돈이 없다. 폐하, 저는 이제 곧 죽습니다. 왜 죽어? 요한나비. 병의 원인조차 모르겠군요. 만약 죽게 되면 부디 교, 고향의 부모님 곁에 무덤으로. 알겠다. 아이, 다 떨어지네. 공용학관에서 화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병사를 보내주세요. 병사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기회죠. 폐하, 서부의 왕이 방문하여 폐하를 알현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오호라, 오호라. 윌리엄, 성대하게 장치를 열어 대접합시다. 명안이다. 아니요, 폐하. 서쪽의 왕을 대접한다면 사냥이 훨씬 더 보일 겁니다. 어? 명안이다. 아이, 정치네, 이게 진짜. 안됩니다. 외교 전략상 여기서는 성대하게 만찬회를 열어야 됩니다. 괜찮겠지? 예, 괜찮겠지? 윌리엄 공처럼 허약한 속물의 의견 따위 들을 필요 없습니다. 여기선 절대 사냥을 해야 합니다.
아, 계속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거. 만찬을 열어야 됩니다. 사냥을 해야 됩니다. 괜찮겠지? 괜찮겠지? 뭔가 이것도 하다 보면은 그런 게 나올 것 같은데, 왠지 느낌상.
혹시 전화 오면 전화 좀 받아.
괜찮겠지? 일단 사냥을 하면 돈이 좀 덜 들겠죠? 어? 아니 왜 십삼 년밖에 못했... 국왕이 환영회 준비에 정신이 팔린 사이에 서부의 왕은 왕국 영내에 침입했다. 국왕은 옥좌를 빼앗겨 유형에 처했다. 아, 에드워드. 제칠 대, 아, 이 진짜 장수했었네. 윌리엄 장선왕. 거의 사십 년 가까이 통치를 했었는데. 로버트 가도록 하죠. 서부의 왕이 우리나라 영지 일부를 매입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안 돼. 폐하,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징병을 좀 더 해야 합니다. 알겠다. 군사를 좀 올리겠다. 실험 중에 알코올을 효율적으로 정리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아니, 발견했습니다. 수익의 일부는 폐하께도 드리겠습니다. 알겠다. 폐하를 위해 노래해도 괜찮을까? 어리석은 자와 폐하라는 노래야. 한번 불러봐. 브금이 바뀐대요. 옛날 옛날 불쌍하고 어리석은 자가 홀로 외롭게 노래하고 있었다. 자, 자, 다들 들어줘. 슬프디 슬픈 이 노래를. 계속하라. 어리석은 자는 짐승을 이루고 있었어. 폐하라고 하는 이름의 추악한. 아, 계속하라. 하지만 폐하는 깔끔한 걸 좋아하는 사람, 무척이나 사랑스럽고 착한 애야. 언제라도 꼬리를 살랑살랑. 그래, 민심을 좀 올리자. 그럼 시합이라도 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제가 지도하겠사오니 어느 쪽이겠지 돈을 걸도록 하죠. 승부다! 아름다운 간호사가 알려줬다. 그렇다. 검의 죽음이란 기술이다. 한번 빼도록 하죠. 익살꾼의 도발. 어! 위험한 말벌. 아, 좋다. 심화 과정을 알려드릴까요? 알겠다. 폐하, 승패의 방향은 폐하의 선택에 달려있습니다. 공격 기술은 한순간에 틈을 찌르는... 알아. 다음 턴에 필살기를 발동시켜... 아, 새로운 기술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어. 아, 방어 기술을 한번 쓰고 나면은 필살기를 한번 쓸 수 있대요. 성의 지하로, 지하에 있는 묘소로 가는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아니 된다. 짐이 들어가 보도록 하지. 푸른 것, 지하 감옥에서 정신을 잃는다는 게 있기 때문에 지하 가도록 하죠.
음, 망했구만. 엔터 더 피안전. 한번 던전에 발을 던지면 물러날 수 없다. 망의 부지로 못 벗어나게 돼버린 나라는 얼마 있지 않아 황폐해질 것이다. 막다른 길이다. 되돌아간다. 불의 문. 그렇다면 바람의 문. 신선하고 피도 하지 없는 자. 찬다. 차, 계속 차, 계속 차. 안 돼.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되돌아가, 되돌아가, 되돌아가. 중성의 문. 계속 진행해. 수은의 문. <coughs> 비수의 문. 아이. 재위 오 년 만에. 에? <coughs> 아유. 아, 오 년밖에 못했다. 국민에게 사랑받는 종-, 통치를 실시한다. 이게 바로 제가 원하는 겁니다. 익살꾼 보르렛이 투석기를 부셨습니다. 저놈은 팔을 잘라버려도 괜-, 아, 이놈이 또 부셨어? 너 팔 하나밖에 없었잖아. 이놈을 추방한다. 어젯밤 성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정찰병사의 소리를 늘려야 합니다. 알았다. 연구는 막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 가도 괜찮을까요? 막히면 하지마. 숲에서 푸른 버섯과 갈색 버섯을 찾아냈습니다. 푸른 버섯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푸른 거 먹는 거 있잖아요. 먹기. 음흠. 푸른 버섯. 갑자기 기분이 고약이 됐다. 이 앞으로 무수히 기묘한 체험을 할 터이다. 어, Bunny bunny? Hey bunny bunny? 광, 광산의 광부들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일하려 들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인상하겠노라. 이제 돈을 좀 모으죠. 마녀잖아요. 음, 올리는 것보단 좀 내리는 게 낫죠. 저와 함께 축하합시다. 돈을 쓰는 것보단 안 쓰는 게 더 나아. 아, 다 올르는 결혼이죠. 결혼. 폐하가 편안하고 계시는 그 의사는 은신처의 방에서 신의 가르침에 반하는 핵실험을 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멈추게 해주세요. 잘 알고 있느니라. 내가 대치해주지. 어, 피. 아, 그, 그럴 수가.
너무 빨리 끝냈죠. 이제 제대로 한번 빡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첩을 고용하다. 폐하의 치세와 번영을 기도하며 기도를 바칩시다. 아니 된다. 대지진으로 왕도에 심각한 피해가 났습니다. 위병대의 지시를 부탁드려요. 오케이, 이렇게. 일부 백성들이 폭도로 변하여 마녀 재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필요시 사살해도 괜찮을까요? 그래, 알겠다. 백성들이 폭도로 변한 원인은 호밀의 식중독이었습니다. 비축된 식재료를 소각 처분하시겠습니까? 아니 된다. 아, 망했다. 이거 최단 될 것 같은데. 군사를 파견하라. 렉스는 왕이 따라오길 바라는 것 같다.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자, 잡아보거라. 이제 됐다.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한 번 더 할까? 이게 악마였잖아. 이런 건 이벤트가 있을 텐데. 계속 해보도록 하죠. 나올 때, 뭐 나올 때까지 할게요. 공을 물고 돌아왔다. 공을 물고 돌아왔다. 공을 물고 돌아왔어. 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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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다른 거 물고 오란 말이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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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 편, 오, 편지다. 편지는 이렇게 적혀있다. 폐하가 무엇을 들었는지 진실한 하나. 위로, 원로 의원들은 폐하의 적이 아닌 피로부터. 어. 금을 찾아 파내려가다 이상한 지하 묘소를 보기도 의심한 것 같습니다. 즉시 봉쇄하라. 문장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송련의 멸정, 앞으로 폐하께 시중되겠습니다. 피가. 아, 얘가 피구나. 간첩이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고자. 폐하, 병사의 위생 상태가 심각합니다. 예산을 할애해 돈이 없어요. 왜 돈이 없어, 지금? 광산에서 금이 발견되었습니다. 한층 깊게 파볼까요? 돈을 올리자. 도서관을 건설합시다. 아니 된다. 돈이 없다. 마을 사람들이 하늘에서 나타난 자에게 주-, 습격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세금을 피하기 위한 구실이겠지요. 레이디벨.
음, 알겠다. 아이, 떨어졌다. 강의 범람의 나라 정책 호소가 있습니다. 교회 군도 활동에 손을 빌려주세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돈이 없... 에이. 가게를 열어도 괜찮을까요? 아니야, 이게 떨어진단 말이야. 멍멍. 응, 그렇구나. 왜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마차는 도로를 어느 쪽에서 달려야 하는 건가요? 왼쪽, 오른쪽. 직스죠. 원하신다면 이쪽에서 대처하겠습니다만, 상속자를 가진다? 상속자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잘못했구나. 반대로 해버렸구나. 아, 이런, 이런. 곡물의 가격이 너무 쌉니다. 빵 가격을 인상해주세요. 이러면 민심이 떨어지겠죠? 조금 올려라. 저는 지금까지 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인 걸까요? 이제 양심에 찔리기 시작했구만. 그대는 처형집행인이다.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폐하, 저 처형집행인 그만둘래요. 안 된다. 배를 비게 한 도마뱀이 동부에 보복해 있습니다. 제가 가서 찾아내겠습니다. 밀고자. 음, 아니 된다. 처형 집행인은 제가 계승하겠습니다. 님 의사 아니었어요? 그대는 의사잖소. 새로 입사한 독약 효과를 시험해보고 싶습니다. 물론 사례도 지불하겠습니다. 돈이 없었는데 잘 됐구만. 이런 쓰레기. 으아! 아, 아, 얼마 못했네. 이 성, 이거 뭐지 이거? 음료시인을 고용한다. 벌써 칠백삼십삼 년이네요. 잭, 잭. 이 새 주인은 누구지? 폐하, 검으로 시합이라도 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제가 지도하겠사오니 어느 쪽이 이길지 돈을 걸도록 하지요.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어? 또? 응? 응? 아, 뜨거, <laughs> 아, 뜨거운 시선을 보낸다. 음, 화내는 멧돼지. 한 번에? 이걸? 이걸 한 번에? 자, 폐하의 승리입니다. 흔히 말하는 초심자의 행운이로군요. 심화 과정을 알려드릴까요? 알겠다. 돈을 얻었네요. 승패의 방향은 응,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아, 이게 그냥 심화 과정이구만. 잠시만요.
자, 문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섬의 백성들은 우리에게 있어 위협. 여기선 기선을 억제해 쳐들어가는 것이 유리한 개체. 알겠노라. 함께 침략군과 싸우자고 하셨습니다. 동맹은 좋은 거야. 저의 주도로 진료소를 열면 전염병의 유행을 막을 수 있겠지요. 알겠노라. 어, 이걸 얻으려고 했습니다. 사용자가 너무 많습니다. 군사들에게도 처형을 돕게 해주세요. 군사 게이지는 올리고 민심 게이지는 올리고 내리고. 어, 반대였구만. 대사관이 적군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키지 못하면 종전할 수 없습니다. 알겠다. 이십 세 생신 저와 함께 축하합시다. 알겠노라. 돈을 좀 쓰네요. 아야, 나 돈이 없어. 아니 된다. 어우, 이거 다 올리는 결혼 이벤트 좋죠? 역병의 의혹으로 한 척의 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중을 기해 한 그릇 봉사해주겠습니까? 아니 된다. 음, 교역을 재개해라. 팔천 골드를 빌려드리겠습니다. 이자는 오 퍼센트입니다. 어, 일단 돈을 좀 빌리죠. 이거 아까 했던 이벤트죠? 수녀들이 고양이 같은 소리를 내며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한 행동은 마을 사람들에게도 전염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장군, 가서 처리하세요. 교활한 뱀은 폐하의 소매 안에 잠복하고 있습니다. 뭐라? 꺼져라. 일단 밀고 자니까 뭐라? 폐하 빚을 갚아주실 시간입니다. 나 쓰지도... 음... 폐하, 아기를 가지게 됐습니다. 꼭 사내로 나와 왕비로서 의무를 다하겠습니다. 상속자가 생기겠군. 저는 딸, 아들 뭐 둘 다 상관없기 때문에 어찌돼도 좋다. 여자아이입니다. 내 딸아. 아, 딸이구만. 왕도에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자세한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신중을 기해 거래문을 폐쇄할까요? 아니 된다. 좀 더. 폐하의 등에서 무는 전갈들의 정체를 짐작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들으시겠습니까? 아, 돈 좀 써야 되네. 그들은 순수한 동포단을 자칭하는 자들, 사제는 모자를 쓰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여 교회로부터 분리된 일파입니다. 있을 수 없다. 그들의 사상은 과격해 지금부터 모든 모자를 쓴 사람들 다 풀... 아니 모자를... 음... 나는 모자를 생각이 없다. 아니 이것은 모자가 아닌 미트라이다. 알겠으니 벗어라. 우리들은 싸우겠다. 자유를, 자유와 사랑하는 자들의 머리 장식을 지키기 위하여. 잠시만요.